여기가 낙동강 본류 쪽입니다. 겨울에 대부분은 깊은 쪽에 빠져 있지만은 그래도 남아있는 그런 배스들을 노리려고 그림이 좋은 포인트에서 한두 마리씩은 꼭 나오네요. 아싸, 날란다. <laughs> 아, 물고 들어갔는데 이거. 아, 걸렸다, 걸렸다. 아, 걸렸다, 걸렸다. 아싸, 아, 빠졌다.
입질이 와도 바이트엔 번번이 실패.
묵직했는데, 아,
저수온기 배스는 루어에 대한 흡입력이 떨어져 미약한 입질을 보이죠. 챔질 타이밍 잡기가 까다로운 이유입니다.
아싸, 입질 맞지? 아, <laughs> 세 번 딱 입질 받아가지고 입질 맞네요. 자, <laughs> 자, 텍사스 리그 펀칭으로 지금 나무 속에서 두 번 바이트를 받고 이제 긴가민가 사실 했는데 넣으니까 이번에 이제 확실하게 이제 훅 샷이 됐는데, 이 낙동강 본류 쪽이 겨울에 낚시를 해보면은 물론 이제 수심이 굉장히 깊은 쪽은 깊은 쪽으로 빠져서 많이 schooling이 돼 있는데, 자, 이 지역들은 그렇게 많이 깊지가 않습니다. 평균 한 4, 5m 정도의 수심을 보이고 있는데, 그래서 그 겨울이 돼도 지금 보이는 것 같이 이런 커버 나무나 이런 속으로 배스들이 많이 이제 박혀 있습니다. 끝까지 박혀 있다가 도저히 안 되면은 조금 더 깊은 쪽으로 빠지는데, 깊고 얕은 쪽이 돼 있기 때문에 뒤로 빠졌다가 다시 커버 쪽으로 붙었다가 그런 양상을 보이기 때문에 오늘 그쪽을 노리기 위해서 커버 쪽 펀칭이라든지 오픈된 데서는 메탈 바이브나 프리 리그를 이용해서 오늘 낚시를 해볼 생각입니다. 자,
날씨가 춥다 보니 손의 감각까지 무뎌진 상황. 그렇다고 물러설 뿐이 아니죠.
오케이. 어씨, 우, 날란다. <laughs> 자, 두 번째 배스인데, 생각하는 만큼의 뭐 크기나 마리수가 나오는 건 아닌데, 그래도 이 겨울에 지금 커버 피싱 특히 수심이 약간 깊은 쪽에서 커버 피싱, 멀리서 지금 입질을 받아가서 당기니까 손맛도 좋고 춥지만은 굉장히 재미가 있습니다. 자,
릴 끝에 전해지는 감각만으로 입질을 분간하기 쉽지 않습니다.
아, 물고 들어갔는데 이거. 아, 걸렸다, 걸렸다. 아, 걸렸다, 걸렸다.
감겼습니다. 아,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내려가는데 이게 바닥 감이 없이 계속 내려가서 아, 입질이라고 생각하고 챘을 때는 벌써 늦었죠. 늦었는데 다행히 <laughs> 풀고 나왔네요. <laughs> 포인트가 이렇게 좀 빡빡하게 돼 있어야 이 복사열들이 밑으로 전달되기 때문에 주위보다는 수온이 0.1도라도 더 높죠. 그리고 몸을 숨길 수 있는 은신처 역할을 하고, 그래서 수심이 얕아도 깊은 쪽으로 안 빠지고 있는 이유가 주위보다는 수온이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겨울 배스 낚시의 필요 충분 조건은 바로 수온이죠. 수심이 얕아도 커버가 잘 조성돼 있으면 복사열로 인해 수온이 오르고 입질 확률도 높아집니다.
우와, 차. <laughs> 막 마리수가 폭발적으로 나온 건 아닌데 그림이 좋은 포인트에서 꼭 있겠다 싶은 자리에서는 한두 마리씩은 꼭 나오네요. 아직까지 입을 보니까 입술이 빨갛지가 않고 shallow 있는 배스들이 맞는 게 수온이 지금 한 5, 6도 정도 될 것 같은데도 지금 여기 낙동강 배스들은 입술이 빨갛지가 않네요. 자, 똑같은 채비입니다. 텍사스 리그로 자, 나무 속을 넣어가지고 낙동강 배스. 빨리 액션을 주는 것보다는 제자리에서 shaking 천천히 흔들어주고 스테이. 이 활성도가 거의 제로 상태이기 때문에 빨리 주면 쫓아오지를 못합니다. 지금 나무 속에서 지금 루어를 흔들고 있는데 왔어. 우차. 우, 감겼다, 감겼다, 감겼다. 빠져라, 빠져라, 빠졌다. <laughs> 어우, good size. Good size. 우와, 이 걸렸다, 이거. 우와. 으차, 됐어. 으차. <laughs> 크진 않는데 어제 했던 장소보다가 한 3km 정도 하류 쪽인데 오늘이 날씨가 어제보다는 상당히 안 좋습니다. 보시다시피 바람도 굉장히 많이 불고 체감 기온도 한 2, 3도 정도 더 낮아진 것 같고, 자, 채비는 어제와 똑같은 이제 텍사스 리그로 나무 속에 이제 펀칭으로 해서 낚았는데 40파운드 합사에 엑스트라 헤비 때, 자, 8점대에 굉장히 빠른 일입니다. 자, 낙동강이 배스 멋지죠?
이제 커버 속 구멍 안에 루어를 잘 안착시키는 것이 관건인데요. 잘못하다 대장 자체를 걸어 커버를 흔들게 되면 포인트로서의 기능은 끝.
쏙 뚫고 들어가야 되는데 제대로 들어갔네.
오케이. 와, 우, 자, <laughs> 이 맛이죠, 이 맛. <laughs> 앞에 떼장 속으로 쏙 뚫고 들어가야 된다 했는데 그냥 들어가는 순간에 원폴링에 그냥 바로 물고 들어갔습니다. 역시 커버가 빡빡한 쪽에 복사열이 많으니까 그쪽에 아무래도 안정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쪽에서 지금 첫 폴링에 낚았는데 커버 낚시 <laughs> 이 맛입니다. 겨울이라도 분명히 커버 속에 있을 것이다. 물론 이제 대부분은 깊은 쪽에 빠져 있지만은 그래도 남아있는 그런 배스들을 노리려고 계속 펀칭만 계속 했는데, 자, 그 패턴이 지금 맞아갑니다. 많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커버 낚시의 진수를 볼 수 있는 그런 <laughs> 낚시입니다. 자, 낙동강의 배스. 우와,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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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프리 리그로 교체한 것이 신의 한 수가 된 듯한데 문제는 점점 더 거칠어지는 바람입니다.
오케이. 아, 뭐야 이거. 아, 물었다, 물었다. 작네. 쭉 끌고 들어가는 입질이었는데 <laughs> 사이즈가 큰 줄 알았는데 작습니다. 자, 이 수심이 한 2m, 3m 정도에서 있는 커버에는 분명히 펀칭으로 배스가 있었는데 지금 수심이 좀 굉장히 깊은 쪽은 나무에는 거의 없네요. 나무 언저리 가장자리 쪽으로 사이드 쪽으로만 배스가 있습니다. 왼쪽에 지금 수몰나무가 있고 수몰나무 가장 가까운 언저리에서 경사면이 만나는 지점, 자, 그 지점을 통과하면 여지없이 지금 입질을 합니다. 입질이 세게 명확하게 들어오는 건 아니고 거의 무게감만 지금도 입질하거든요. <laughs> 날라와, 날라.
악조건 속에서도 계속해서 입질을 받아내는데요.
큰 사이즈는 다 빠진 것 같기도 하고.
이 추위에 입질을 받는 것만으로도 만족할 법한데 박프로는 끝까지 빅배스를 노립니다.
여기인데, 그렇지. 아, 여지없네요. 그 지점만 오면 입질을 해요. 요거는 조금 사이즈가 낫네요. 조금 더 나. 자, 조금 더 낫네. <laughs> 자, 한 10m에서 5m 그 사이 경사면에 지금 많은 마리수가 schooling이 되어 있습니다. 프리 리그인데. 자, 이틀 동안 낙동강에서 헤비 커버 낚시를 해봤는데 겨울철이라고 깊은 쪽으로 다 빠져 있는 건 아니고 얕은 쪽에 남아있는 한 마리의 배스를 노리기 위해서 이틀 동안 정말 열심히 발품을 팔아가면서 했는데 노력한 만큼 나온 것 같고 이틀 동안 정말 재밌는 낚시가 된 것 같습니다.